안녕하세요. 이지와이 거치대 폭스바겐 ID four 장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거치대에 볼트를 체결하신 후에 원형 패드를 장착하시고요. 그 다음에 볼트를 삼분의 일 정도 조여 놓으신 상태에서 보호 비닐 테이프를 다 제거해 주십시오. 다음에 핸드폰을 거치대 좌우 장착을 하신 후에 원하시는 위치에 올려주시고 가볍게 눌러주시고 휴대폰을 잠시 제거 후에 볼트를 조여주시면 됩니다. 볼트를 조이실 때 과하게 조이시면 안 되시고요. 어, 이 원형 패드가 하부 이 패널에 닿을 때까지만 조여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닿았을 때 조여주시면, 조임을 끝 맞춰주시면 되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셔서 수평이 맞는지 확인하신 후에 휴대폰을 네, 이렇게 장착하시면 됩니다. 예, 장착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.